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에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 가운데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생각의 습관대로 살아가는 저희를 있는 그대로 보듬어 주시는 아버지께 감사로 예배하며 나아옵니다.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저희를 정결케 하여 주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행복한 교회를 사랑하시어 하늘의 문을 열어 이곳을 주목하시는 아버지께 그의 나라와 의를 세우는 자녀로 굳건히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미래를 맡기고 헌신할 때 주님 앞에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영과 육의 부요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각종 풍파와 어려움이 저희의 심령과 영혼을 불안하게 하오나 저희가 쉬지 않는 기도의 등불을 손에 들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저녁 기도회를 통해 저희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시간 안에서 주님의 깊으신 뜻을 보고 듣게 하옵시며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모든 것을 아뢰 때에 친밀히 만나주시는 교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께 영과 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깊이와 높이를 깨닫는 특별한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하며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라갑니다. 때를 따라 가장 아름답고 윤택한 것들을 예비하시고 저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까지도 능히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변치 아니하시는 주님의 사랑 앞에 간절히 구하오니 지명하여 택하여 불러주시고 언약하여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성취하는 존귀한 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는 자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의 부요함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